안녕하세요. 저는 은행에 재직 중인 34살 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제 시누이에 대한 고자질을 좀 해보고자 사연을 들고 왔네요. 미워도 내 남편의 여동생이고 내 시댁 식구인지라 흉을 드러내고 싶진 않은데 어디 또 이런 싸가지 없는 시누이가 도처에 살고 있을까나 하는 마음에 정신교육 차원에서 제 글을 공유해보고자 결심했습니다. 부디 세상에 있는 모든 싸가지들이 우리 신누한테 들러붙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사연을 시작해볼게요. 저희 신우는 31살이에요. 옛날로 치면 결혼을 해야 하는 나이가 맞고 또 심하면 노처녀라는 소리도 들었던 나이죠. 하지만 요즘 세상에 누가 31살 성인한테 노처녀 혹은 노총각이라는 말을 쓰나요? 결혼을 아예 안 하다시피 하기도 하는 시대이고 워낙 늦게도 하고 늦게 아이를 가지기도 하다 보니 31살은 누가 봐도 참 한창인 나이죠. 제 친동생들만 봐도 그렇고요. 저도 결혼은 32살에 했었습니다. 횟수로 따지면 아직 2년이 채 되지 않았고요. 정작 결혼하던 그때에 저는 제 스스로에게 이렇게 일찍 결혼해도 되려나 싶은 걱정을 하기도 했어요. 회사에서도 할 일이 많은데 덜컥 아이라도 들어서 육아휴직을 고민하게 되면 어쩌나 싶어 걱정이 되었던 거죠. 그 생각이 지금까지 이어져서는 남편이랑은 상의 끝에 아이를 가지는 걸 좀 미루고 있는 중이랍니다. 내년이나 내후년에 가질 계획으로 말이죠. 아무튼 결혼할 나이라는 것은 지극히 시대발상적이고 개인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저랍니다. 그렇기에 개인의 의견을 존중하는 게 맞고 또 개인이 하고 싶다고 하거나 하기 싫다고 하면 충분히 그 뜻에 따라줘야 한다고도 생각을 하죠. 근데요, 저희 시누이는 줏대가 없어도 정말 없었답니다. 이렇게 가치관이 수시로 변하는 젊은 처자는 우리 신우가 처음이었을 정도로 말이죠. 제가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시누이는 절대로 결혼 같은 건 하지 않을 거라고 못을 박던 사람이었어요. 제 귀에 딱지가 붙을 정도로 결혼은 무의미하고 또 심지어 쓸데없는 거라고까지 말을 하던 사람이었죠. 당시 저랑 신우가 그리 친한 사이도 아니었고 결혼이라는 심오한 주제에 대해서 가치관까지 주고받으며 대화를 펼칠 만큼 서로에 대해서 아는 사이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신우는 결혼 준비로 한창 바쁘던 결혼 직전의 시기부터 시작을 해서 결혼을 막 하고서는 새댁이 되었던 그 시기까지도 결혼을 무의미하던 것이라는 말로 저의 속을 뒤집어 놨었답니다. 왜 결혼해서 자기 인생의 커리어를 막냐고까지 하던 사람이었어요. 은행이라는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서 결혼만큼은 참 바보스러운 결정을 했다며 한 번은 비웃음 비슷한 것도 보인 적이 있었는데요. 이게 나랑 싸우자는 건가 싶은 나머지 순간 욱해서 신우의 이름을 부른 적도 있었답니다. 평소 같으면 아가씨라고 존칭을 썼을 텐데요. 그날따라 신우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너무 기분이 언짢아서 그만 좀 하라는 의미에서 신우 이름 석자를 불러낸 거죠.
그러니 신우도 저의 무표정 그리고 저의 호칭에 속으로 깜짝 놀랐던지 그 뒤로는 말을 더 이어가지 않았고요. 그 후부터 저도 신우의 태도에 따라서 저의 행동은 달리하고자 했습니다. 내가 겁을 주거나 조심하라 경고를 하는 만큼 속으로 쫄아서 조심하려고 노력을 하는 듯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또다시 그 입에서 저에게 결혼하지 말았어야 했다는 주제넘는 말이 나올 때마다 정색을 하며 덤볐어요. 그런 얘기는 잘 살고 있는 나한테 하지 말고 결혼해서 불행하다 말하는 주변 친구한테나 가서 하라고요. 결혼은 쓸데없는 짓이라고 혹은 결혼해서 시간 낭비를 하고 싶지 않다며 혼잣말을 하는 말들에는 전혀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자기 생각을 피력하는 거니까 그럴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 생각의 끝이 저를 향해서 저에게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했네 하며 오지랖을 피우는 것만큼은 봐줄래야 봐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 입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신우한테 정색도 자주 했습니다. 나는 너무 잘 살고 있으니 주제넘게 생각하지 말라는 말까지 하면서요. 친구들한테나 가서 하소연을 하거나 충고를 하라고 하니 신우는 그러더라고요. 어머 언니, 내 친구들 중에서 아무도 결혼한 사람이 없어요. 다 결혼을 해봤자 쓸모없는 거라면서 안 한다고만 하지. 라고요. 솔직히 그 말을 들으니 뭐라 대꾸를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주변 사람들도 다 시누이처럼 생각을 한다는 것이었으니까요. 여기저기 서로 세뇌시키고 설득하고 대화를 펼치며 뜻을 한데 모아놨을 텐데 제가 옆에서 잔소리하는 게 무슨 의미인가 싶어 현타가 왔었답니다. 결국 신우하고서는 정말 최대한 입을 다물며 긴 대화를 피할 수밖에요. 말을 걸려 하면 시어머니 옆으로 가서 자진의 설거지를 하는 일이 있더라도 신우하고 단둘이 대화를 나누는 걸 피하고자 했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이 분위기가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했어요. 분명히 시누이는 결혼에 관심도 없고 오히려 결혼을 싫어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그런 시누이한테 결혼을 하고 싶어 죽겠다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냥 하고 싶다는 것도 아니고 결혼을 하고 싶어 죽겠다고 말이죠. 기가 막히더라고요. 사람이 이렇게 급변할 수가 있나 싶어서 말이죠. 한동안 신우한테서 정이 뚝 떨어져서는 근처에도 가지 않았고 저는 제 일을 하고 제 신접살림을 가꾸고 사는 데에 바빠서는 신우 소식을 들을 기력도 없었답니다. 신우가 몇 번 결혼을 가지고 제 앞에서 말실수를 하는 걸 같이 들었던 남편조차 신우한테 화가 나서는 그리 자주 연락을 주고받고 있지는 않았었고요. 그런데 하루는 뜬금없이 시어머니가 말을 건네오셨어요.
사실 연락 빈도로 따지면 어머님께서 워낙 자주 연락을 주셔서 일주일에 서너 번씩은 꼭 전화를 주고받는 편이었는데요. 시누이 얘기는 도통 하지를 않던 분이셨는데 언젠가부터 신우가 걱정이 되어 죽겠다는 얘기를 그렇게 자주 하시는 거예요. 신우 결혼 문제 때문에 말입니다. 결혼을 언제 할지 곧 30 중반이 되는데 언제 결혼을 시켜야 하냐면서 막 고민에 고민을 꼬리물다시피 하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물었죠. 신우가 결혼을 하기 싫어하고 결혼은 쓸모없는 거라고 말을 하는데 어머님이 왜 걱정을 하시냐고요. 요즘 세상에 누가 결혼 문제로 참견을 하냐며 마음 편히 내버려 두라고도 했어요. 뜻이 있으면 자신이 자진해서 나설 것이고 인연이 있으면 자연스레 만나게 될 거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어머님도 뭐라 더 할 말이 없으셨는지 말을 오물오물 거리다가 연락을 마지못해 끊으셨고요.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어머님뿐만 아니라 시누이까지 나서서 결혼 타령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시누이의 입에서 결혼이 하고 싶다는 말이 튀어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답니다. 하루는 저한테 직장이 어떻냐고 묻더라고요. 시어머니에 이어서 시누이까지 갑자기 제 직장에 대해 궁금해하기 시작하던 타이밍이었죠. 아시다시피 저는 은행에서 재직 중이었고 그렇다 보니 요즘 말로 스펙이 짱짱한 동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한참 많으신 선배님들도 좋은 대학에 좋은 스펙을 가지고 일하는 분들이 대다수였고요. 다만 그게 직장 내에서는 평균치였다 보니 이런 스펙 자체가 뭔가 대단한 거나 으뜸이라고까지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어요. 다들 젊은 시절 공부 열심히 하면서 일자리를 구하려고 노력을 했었구나 하는 정도로만 봤죠. 그런데 시누이랑 시어머니가 번갈아가며 제 직장 동료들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그 중에 시누이를 소개시켜줄 사람이 없냐고 말이죠. 처음에는 귀뚱으로도 듣지를 않았어요. 이 말을 듣는 순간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저게 미쳤나? 였죠. 다른 사람도 아닌 시누이 입에서 결혼 얘기가 나오는 것만으로도 웃겨 죽겠는데 내 직장 동료에 대해서 묻는 걸로도 모자라 소개를 시켜달라니요. 전과 너무 달라진 시누이의 태도에 놀라 그저 저게 미쳤구나 싶은 생각 말고는 든 게 없었답니다. 당연히 동료를 소개시켜줄 마음도 없었어요. 신우 성격을 제가 결혼해 봐오면서 뻔히 다 아는데 그런 신우한테 소개시켜줘서 굳이 서먹해지고 싶은 직장 동료가 한 사람도 없었으니까요. 그런데도 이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철딱서니 없는 시누이의 사람 소개 좀 시켜달라는 고집은 계속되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더 과감해지고 대담해지기까지 했죠. 시어머니랑 한틈으로 작전이라도 짠 건지 어머니께서는 한쪽에서 딸 자식 걱정을 하느라 난리셨어요. 딸내미가 저러다가 결혼을 못하면 어쩌냐면서 이제 막 31살에 불과한 딸을 가지고 어찌나 오버스럽게 걱정을 하시던지요. 그러면서 네 직장에 누구 좋은 사람 없냐? 은행 다니는 사람 만나면 딱일 텐데.
라고 저에게 사람 좀 찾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직장에서 말입니다. 그러면 또 한쪽에서는 시누이가 그럽디다. 나한테 누구 좀 소개시켜줘요. 가족 좋다는 게 다 뭐야. 언니가 좋은 직장도 다니니까 좋은 사람들을 더 많이 알고 지낼 거 아니에요. 더 늦기 전에 시누이 시집 좀 보내줘요. 라고 말이죠. 얼탱이가 없었어요. 주변에 아무도 결혼 안 한다면서 쓸데없는 거라고 하던 사람이 갑자기 소개시켜달라 난리니까요. 그래서 또 물었습니다. 주변에 친구들도 다 결혼 안 한다면서요. 다 결혼은 낭비고 쓸모없는 거라면서요. 라고요. 그러자 신우는 언제 그랬다는 듯이 모른 척을 하더라고요. 원래 다 사람은 때에 따라 생각을 달리하지 않냐고 말을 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나중에서야 저는 시어머니를 통해서 전해들었어요. 신우 주변에서 결혼을 하지 않을 거라고 했던 친구 무리들이 몇 년 사이에 죄다 결혼해버렸다고 말이죠. 자기 주변 지인들이 죄다 결혼을 해버린 바람에 갑자기 똥줄이라도 탄 건지 신우 입에서 결혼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던 겁니다. 이런 뒷배경을 알고 나자 신우에게는 더더욱 사람을 소개시켜주기가 싫더라고요. 괜히 소개시켜줬다가 욕이라도 처먹을까봐 말이죠. 하지만 저는 끝까지 완강하게 굴려던 계획을 중간에 포기해버리고야 말았답니다. 신우한테는 결국 남자를 소개시켜줘버리고 말았던 거죠. 바로 제 직장 후배인 결혼 안 한 총각 남자 직원을 말입니다. 절대로 소개시켜줄 계획은 없었어요. 그럴 마음도 없었고요. 그런데 시누이가 제 직장으로 쳐들어온 날이 있었습니다. 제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점심때 같이 밥을 먹자며 바쁜 사람 부르고 굳이 제 직장으로 찾아온 거예요. 어찌나 당황스럽고 또 한편으로는 화가 나던지요. 저러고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게 볼썽사나운데 그 와중에 시누이는 소개팅을 하고 싶은 남자라도 찾는 건지 제 책상 주변을 너무 요란스럽게 두리번거렸습니다. 눈을 떼지 못하고 주변을 샅샅이 살피기 시작했고 앞에서 고객님이 직원 얼굴을 가리고 있기라도 하면 일부러 자세까지 틀어서는 어떻게든 직원의 얼굴을 보겠다고 눈가를 빼집어냈어요. 환장할 노릇이었죠. 그런데 또 그 와중에 마음에 드는 직원을 발견한 건지 한 곳에서 시선을 둔 채 떼지를 못하더라고요. 누가 봐도 총각이고 결혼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제 직장 후배였는데 그 사람을 단박에 알아낸 겁니다. 그리고 결국 신우 입에서 그 직원 이름이 튀어나왔고 저는 소개팅을 주선해줬어요. 옆에서 잊을만 하면 소개팅 얘기를 꺼내고 해달라고 매달리다 못해 졸라대니까 제가 한번 못 이기는 척 해주기로 한 겁니다. 해주고 나면 죽이 되던 밥이 되던 지가 알아서 하겠거니 싶어 말이죠.
천만 다행이었던 게 직장 후배가 너무나 대수롭지 않게 소개팅을 하고자 했고 또 다행이었던 건 은행에 와서 저랑 밥을 먹으러 나가는 제 신우 얼굴을 미리 봤다는 것이었습니다. 신우가 좀 예쁘장하게 생기긴 했거든요. 얼굴을 보고 나쁘지 않았는지 소개팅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가볍게 만나보고 아니면 돌아서도 그만이라고 했죠. 직장 상사 때문에 꼭 만나야 하는 부담감은 가지지 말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얼떨결에 둘의 약속은 성사되었고 저는 무조건적으로 뒤에 빠져 있었습니다. 지들이 서로의 얼굴을 보고 좋다고 하고 특히 아가씨는 직장까지 찾아와 제 직장 후배를 콕 집어 소개팅을 시켜달라고 한 사람이었기에 뭔가 잘 성사가 될 것 같았거든요. 그럼에도 혹여나 하는 마음에 무조건 뒤에 빠져 있었고 지들끼리 만나 대화도 나눠보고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길 바랬습니다. 그런데 정말 뜬금없는 똥물이 저에게 튕겨져 나왔어요. 아가씨의 변덕이 소개팅 자리에서도 이어졌더라고요. 일부러 직장 후배하고는 있었던 소개팅에 대해서 깊은 대화를 나누려 하지 않았고 아가씨하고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냥 평소처럼 직장에 가서 일도 했고 아가씨는 따로 만나는 일이 없었기에 먼저 연락도 안 하고 모른 척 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시어머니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아가씨가 저한테 무지하게 화가 났다며 일러 바치더라고요. 너무 황당해서 나한테 화가 날 일이 뭐가 있냐며 되물었더니만 어머님은 한심스럽다는 듯이 한숨을 푹푹 쉬어가면서 대답을 하셨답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니 누가 호래비를 소개시켜 줄지 알았다니? 은행도 다니고 좋은 직장을 다니니까 너한테 일부러 결혼할 상대를 소개시켜달라고 물어본 걸 텐데 꼭 호래비만 있고 급기야 노후 준비도 안 된 집안의 남자를 소개시켜줘야 했냐고. 나도 이렇게 속이 상한데 우리 딸은 오죽 화가 났겠어? 당장이라도 은행에 쳐들어가지 않은 게 다행이지 뭐. 나 같음 벌써 너한테 달려갔다. 라고요. 그 옆에 신우가 같이 있었던지 거칠게 추임새가 들어오더라고요. 더 세게 해. 나 지금 겁나 빡쳤다고 말하라고. 아, 진짜 생각할수록 빡치네. 라고 말이죠. 핸드폰을 들고 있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죄 지은 것도 없는데 가슴이 콩알만해지는 게 기분 참 더럽더라고요. 기껏 직장까지 지 멋대로 찾아와서는 지멋대로 소개시켜달라고 제 후배를 꼭 집어 말해놓고서 이제와 그 집안 배경이 마음에 안 든다고 퇴짜를 놨더라고요. 소개팅 하던 그날 그 자리에서 말입니다. 저는 몰랐습니다. 제 후배가 퇴짜를 맞은 줄도 몰랐고 집안 배경 때문에 첫 만남 자리에서 무례하게 퇴짜를 맞을 줄이라고 꿈에도 몰랐어요. 저는 단순히 제 직장 후배니까 그 후배 집안의 배경이라든지 후배가 홀아버지 밑에서 자랐는지 아니면 홀아버님께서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일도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것까지 다 알면 제가 직장 후배의 스토커게요. 그런데 시어머니 그리고 시누이는 저한테서 그 모든 집안 배경까지도 싹 다 파악을 하고 난 후 소개를 시켜주길 바랬나 보더라고요. 지가 해달라고 조르고 애원해서 소개팅 자리까지 만들어줬더니만 이제 와서 집안 배경이 후지다는 이유로 저에게 탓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잘못을 한 거라면서 말이죠. 일단 시어머니하고는 전화를 끊고 급한 대로 직장 후배한테 연락을 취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사과부터 했어요. 제 시누이 성격은 제가 제일 잘하니까요. 그리고 나서 물었죠. 소개팅 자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냐고 말이죠. 그러자 후배가 힘겹게 말을 하더라고요. 저도 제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날 은행에서 저랑 몇 번 눈을 마주쳤었는데 웃어주는 게 예뻐서 소개팅을 하고자 했던 거고요. 나름 설레는 마음으로 나갔더니만 자리에 앉자마자 저한테 묻더라고요. 은행 다닌 지는 몇 년인지, 지금 연차의 연봉은 얼마인지를요. 그때부터 조금 불쾌했지만 결혼을 전제로 나오신 것 같길래 대답을 했더니만 연봉이 마음에 안 드는지 쭉 말이 별로 없으셨어요. 그러다 가끔씩 질문을 하긴 했는데 그것도 전부 다 제 호구조사를 하겠다고 내뱉는 질문들이었고요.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눈에 훤히 보이는데 밥값 계산도 안 하고 커피를 마시러 먼저 가자고 해놓고서 커피랑 디저트까지 저한테 얻어먹더라고요. 라고요. 무례해도 이렇게 무례할 수가 없었어요. 애가 덜 떨어진 건지 제 직장 동료한테 엄청난 무례를 범했더라고요. 사실 시누이가 직장 후배에 비해서는 학력도 좋지를 못했고 직장은 더더욱 좋지 못합니다. 왜 직장 후배 연봉에 만족을 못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알기로는 제 후배 연봉이 시누 연봉의 몇 배는 되었어요. 근데도 자기 주제 파악은커녕 사람을 면전에 대놓고 돈으로 평가를 하고 싫은 티를 팍팍 내다니요. 그도 모자라 양심도 없게 밥값이랑 후식값까지 죄다 얻어만 먹고 나왔다니 같은 여자가 봐도 최악 중에 최악인 데이트 상대였습니다. 그러니 저는 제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직장 후배한테 사과를 했어요. 시누 성격이 원래 개차반인 줄 알고는 있었다만 무대포로 직장까지 찾아와서는 소개팅을 하겠다며 콕 집어낸 바람에 내가 당연히 재간이 없었다며 갖은 핑계도 대봤습니다. 한번 가볍게 만나기라도 할 줄 알고서 깊게 신경을 쓰지 못한 채 잠시 뒤로 물러나 있었는데 그런 엄청난 무례를 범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며 재차 또 사과를 했고요. 한참 제 얘기를 듣고만 있던 후배 중간중간 섞여 나오는 한숨소리에 화가 묻어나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후배랑 직장에서 다시 어떻게 마주쳐야 하는지에 대해 벌써부터 불편함을 느끼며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중간중간 제 입으로 제 시누욕을 해가면서 어떻게든 시누가 범한 무례를 대신 풀어주고자 했어요. 가장 형편이 어려운 와중에 홀아버님과 꿋꿋하게 잘 살아 좋은 대학도 가고 좋은 직장도 들어온 걸 텐데 그 노력을 우습게 여긴 시누를 대신해서 있는 힘껏 욕을 해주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아주 잠깐의 침묵을 깨고 직장 후배가 대답을 했습니다. 그것도 웃음소리로 말이에요. 제 말에 웃음을 참는 듯한 티를 내길래 얘가 너무 충격을 받아 미친 건가 싶었는데요. 갑자기 아, 죄송해요 선배 라면서 빵 터지더라고요. 어안이 벙벙했죠. 왜 그러냐고 물어보고 싶었으나 웃고 있는 후배의 태도가 너무 이상해서 아무 대꾸도 못한 채 덩달아 웃어버렸습니다. 처음엔 후배가 이 일을 대수롭지 않게 여겨주기 때문에 이리 웃어주는 건가 싶었었죠. 하지만 이윽고 튀어나온 후배의 말에 저는 그만 진심을 다해 빵 터지며 배꼽을 잡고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후배가 웃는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죄송하다며 웃은 후배가 말하길, 저 사실 선배 시누한테 거짓말 좀 했어요. 하도 재수가 없어서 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거짓말을 한 거냐며 흠칫 놀란 가슴을 부여잡고 물어봤는데요. 후배가 그러는 겁니다. 홀아버지, 노후자금 그런 거 다 저한테는 해당 안 되는 말이에요. 저 대학교 1학년 때 시드니로 1년 교환학생 다녀왔던 거 선배한테 말한 적 있지 않나요? 부모님 두 분 다 건강하게 살아계시고 두 분 다 지금 일하시며 노후는 탄탄하게 준비해 놓으셨어요. 저 결혼하면 제 이름으로 된 집 한 채도 사주겠다는 말을 쉽게 내뱉는 분들이신걸요? 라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글쎄 제 후배가 시누한테 했던 말들은 모두 다 거짓말이었더라고요. 처음 사람을 보자마자 연봉과 배경을 논하며 평가질을 하려고 한 시누의 태도에 화가 났던 제 후배가 작정을 하고 시누 앞에서 거짓 정보를 남발했던 겁니다. 어차피 이 소개팅을 끝으로 만나지 않을 사람이라고 단정을 지었기에 아무 거짓말이나 쏟아부으며 시누이가 더욱 자신에게 실망을 하길 바랬던 거죠. 밥값이랑 디저트 값은 정말 자신이 다 낼 줄은 몰랐다며 가방까지 싹 다 챙기고 식당을 저만치 나가버리길래 어쩔 수 없었던 거라고도 했고요. 저를 봐서 끝까지 참았다고 말하는 후배한테 얼마나 미안했는지 모릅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 저도 그제서야 하나둘 후배의 의중이 이해가 되어 빵 터지며 웃을 수밖에 없었죠. 시누는 말 그대로 배경 좋고 직장 좋고 능력 좋고 잘생기기까지 한 제 직장 후배를 뻥하고 제 발로 걷어차버린 꼴이었으니까요. 저요, 이 말을 당장 시누한테 건넸습니다. 물론 후배 허락도 받았고요. 시누한테 전화를 하자마자 이간질을 하듯이 막 뱉어냈어요. 그 능력 좋고 조건 좋은 사람 앞에서 얼마나 건방을 떨었으면 상대남이 자기 조건을 가지고 거짓말까지 하며 아가씨랑 헤어지려고 했겠냐면서요. 호주로 어학연수를 다녀온 것도 말하고 스펙에 집안에 그냥 허풍까지 더해서는 시누한테 막 약을 올리면서 말을 했더니만 대답이 없던 시누가 갑자기 엉엉 울더라고요.
처음엔 억지로 우는 척을 하며 다시 한번 소개팅 자리를 만들어달라고 애원을 하더니만 제 말이 너무 안 통한다 싶었던지 결국 울음까지 보이면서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당장 자기가 결혼도 해야 하는데 뭔 짓을 한 거냐면서 말이에요. 다시 한번 후배한테 자신에 대해 말을 잘 해달라고 애원을 하다 하다가 급기야 그 소개팅 당일날이 자신의 한 달에 한 번 있는 마법의 날이어서 기분이 별로였다는 걸 핑계삼아 말해달라고까지 하더라니까요. 정말 인간성이라고는 제로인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신우한테 저는 따끔하게 혼쭐을 내줬어요. 정작 아가씨가 조건도 별로고 인성도 별로고 그냥 딱 봐도 별로인데 뭘 자꾸 내 후배랑 소개팅을 하겠대? 정신 좀 차리고 수준에 맞는 남자나 만나 살던가 아님 그냥 그 성질머리 가지고 혼자 쭉 살던가 라고 말이에요. 이 말을 시원하게 뱉어내고 시원하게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후로 아가씨한테서의 소개팅 주선 요구는 더 이상 없어졌어요. 시어머니한테서조차 말이죠. 제가 한 말에 충격을 받고 자존심마저 상했던지 아가씨가 저한테서 잠수를 타버렸거든요. 그러니 시어머니도 덩달아 별소리를 못하시고 옆에서 이 사실을 뒤늦게 들은 제 남편은 울그락불그락 걸었답니다. 집안 망신은 아가씨가 다 시킨 거라고 하면서요. 아가씨, 그러게 왜 수준에도 안 맞는 사람을 욕심내다가 그 성질머리까지 다 보여서는 굴러들어온 복을 걷어찹니까? 결혼부터 욕심내기 전에 마음부터 좀 곱게 쓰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